자, 연습문제 4번. 두 개의 형질 기역, 니은 있습니다. 기역은 세 쌍의 대립유전자 AA, BB, DD. 뭐다? 다인자 유전. 기역의 표현 유전자의 대문자의 표현은 대립유전자의 수에 대문자의 숫자에 의해서 결정된다. 표현형은 이 대립유전자의 숫자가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 자, 니은 대립유전자 E, E에 결정되며 완전 우성이다. 그리고 A, B, D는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다. 뭐다? 독립이다 라고 풀면 돼요. 자, 그럼 한번 쭉 봅시다. 유전자형이, 아이고야. 유전자형이 A, A, B, B, D, D, E, E인 개체에서 생성될 수 있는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은 최대 14가지다 라고 나왔죠. 이럴 때 항상 유전 양식별로 구분해서 보면 됩니다. 자, 생식세포의 유전자형은 어차피 이렇게 구분할 필요 없이 전부 다 각각 얘네들이 뭐야? 독립이기 때문에 여기서 유전자 나올 수 있는 생식세포 유전자형 몇 가지? 라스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 그러면 총 몇 개? 2의 4승, 2, 4, 8, 16, 총 16가지다. 되죠? 두 번째, 유전자형이 AA, B, B, D, D인 개체와 얘랑 AA, B, B, D, D, E, E인 개체를 이제 교배하였을 때 자손이 태어날 때 자손에서 태어날 수 있는 표현형은 최대 8가지다 물어봤는데, 이거는 이렇게 나눠서 먼저 우리 이거 구해 다인자 하듯이 하면 돼요. 최소 몇 개? 최소 빵개부터 최대 하나, 둘, 셋, 세 가지. 여기는 최소 빵개부터 빵개. 그러면 자손은 0개부터 3개. 총 몇 가지? 0, 1, 2, 3, 4, 0, 1, 2, 3 해서 4가지. 그럼 이 표현형. 자, 이 표현형으로 나올 수 있는 유전자형은 large E, small e, small e, small e 몇 가지? Large E, large E, small e, small e 몇 가지? 두 가지. 그럼 총 몇 가지? 8가지의 표현형 가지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다. 자, 디귿 또 봅시다. 디귿도 나눠서 해야 돼요. 디귿은 유전자형이 A, A, B, B, D, D, E, E 남수를 교배해서 자손이 태어날 때 자손의 표현형이 부모와 같을 확률, 부모와 같을 확률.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눠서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다인자 유전 먼저 봐볼게요. 다인자 유전 먼저 봐보자. 봐보면 여기서 최소 0개, 최대 3개, 여기서 최소 0개, 최대 3개, 그리고 차분히 그려가면서 실수하지 않도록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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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해서 전체 경우에서 몇 개? 2의 6승분의 대문자가 몇 개 와야 돼? 엄마 아빠랑 같으려면 3개 와야 된다. 그러면 전체 올 수 있는 대문자 자리수 몇 개? 6개. 60분의 대문자 3개 와야 되니까 63 2여야 되고 2, 2, 2, 2로부터 표현형이 같을 확률 봐보면 라지라, 라라, 라스, 스라, 스스 총 4개 분의 표현형이 같으려면 실수하지 말고 몇 개? 4분의 3입니다. 유전자형이 같는 게 아니라 표현형이 같아야 되니까 4분의 2가 아니라 4분의 3이 됩니다. 이렇게 3개 얘네들 곱해주면 돼요. 자, 6C3 어떻게 구해요? 6, 5, 4, 3, 2, 1, 6C3 그러면 약분되고 5 곱하기 4분의 2의 6승 곱하기 4분의 3 하면 이거 소거되고 2의 6승 뭐? 2, 4, 8, 16, 32, 64분의 5가 됩니다. 가 아니라 64분의 15가 됩니다. 미안해요. 64분의 15, 5, 35. 자, 그리고 만약에 문제에서 부모와 표현형이 다를 확률을 구하시오 하면 어떻게 된다? 전체 확률인 1에서 같을 확률 64분의 15 빼주면 부모와 다를 확률 64분의 뭐가 나온다? 64에서 15 빼면 9, 49. 64분의 49가 부모와 표현형이 다를 확률이 됩니다.